만나서 제일 좋은 점은
제 인생이 바뀐 거죠.
정신승리 아니냐, 미친 거 아니냐.
다 저 때문이에요.
작은 일에도 행복할 수 있어요.
웃을 수 있는 이유가 있다는 거.
방황하지 않고
불명확한 미래가 두렵지 않아요.
그것이 참 저에게 많은 만남의 좋음이었던 것 같습니다.
그건
음, 음, 갑자기 답을 못하겠네요.
성장기. 경험해보지 않고서는 말할 수 없는 그 세계. 항상 웃을 수 있는 그 세계.
아시겠어요?